건강하려면 물을 많이 마셔야 하는 이유 5가지. 화면 두 번 누르시면 지금 5가지 이유 바로 공개합니다. 1. 피로가 줄어듭니다. 우리 몸은 에너지를 만들 때 수분을 이용해 영양소를 분해하고 운반합니다. 수분이 부족하면 이 과정이 느려져 쉽게 피로해지는데 물을 충분히 드시면 에너지 생산이 원활해져 이유 없는 피로감이 줄어듭니다. 2. 몸속 노폐물 배출이 빨라집니다. 신장은 혈액 속 노폐물을 걸러내는 역할을 하는데 물이 모자라면 신장 기능이 떨어져 찌꺼기가 몸 안에 오래 머물게 됩니다. 물을 충분히 드시면 신장이 필터 역할을 제대로 수행해 노폐물 배출이 원활해집니다. 3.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. 물은 혈액의 점도를 낮추어 혈액이 더 잘 흐르게 해줍니다. 순환이 좋아지면 손발이 차거나 머리가 무거운 느낌, 어지러움과 같은 증상도 완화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4. 장 건강이 개선됩니다. 물은 음식물이 장에서 이동하는 속도를 돕고 변을 부드럽게 만들어 배변을 편하게 해줍니다. 변비 원인의 상당수가 수분 부족이기 때문에 물을 자주 드시는 것만으로도 장 환경이 눈에 띄게 개선됩니다. 5. 면역력이 좋아집니다. 면역세포가 이동하는 림프액은 대부분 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물을 충분히 섭취하면 면역세포가 몸 곳곳을 더 효과적으로 순환해 감염이나 염증에 대한 방어력을 높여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물만으로도 우리 몸에 큰 변화를 느껴보세요. 좋아요와 구독 누르시면 매일 건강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. 하루 건강지식.